가. 앞으로 가요. 두 마리를 다 제가 잡을 수가 없어서요. 이렇게 줄을 묶어 놨습니다. 지금 깻모하고 들어오니까 울어가지고요. 아, 내일 비가 온대요. 내일하고 모레 비가 온대 가지고 급하게 깻모를 지금 하고 들어왔는데 울고 있어가지고 제가 우리 견들 두 마리를 데리고 나왔습니다. 안 돼? 안 돼, 가지마.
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어휴, 말만 하네, 말만 해.
<laughs> 그래요. 어, 어, 됐어. 가자. 어, 가자. 아, 자, 델핀, 가, 가. 어, 알았어. 빨리 가자고. <laughs> 벨라가 지금 점프를 하고 그랬습니다. 야, 벨라야, 천천히 가자. 엄마 다쳐. 네가 너무 힘이 좋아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 가자. 얘들아, 여기 흙 있는 데 가보자, 한번. 응? 아니야?
안 돼. 입마개 안 돼. 그렇게 하면 안 돼. 가자. 가자. del핀 다쳐. 답답하지만 해야 돼. 안 돼. 못 풀어줘. 입마개는. 다쳤다. 어, 다쳐, 다쳐, 다쳐. 응, 응. 들어와. 자, 차 온다, 차 온다. 차 온다. 자, 가자. 앞으로 가? 안 돼?
앞으로 가셔요. 델핀 가자. 안 돼. 입마개 해야 돼. 안 돼. 안 돼, 안 돼. 그냥 가. 지금 저수지 쪽으로 저희가 견들과 산책을 가려고 하는데요. 조금 전에 제가 깻모를 하고 돌아올 때 보니까 촬영하는 차들이 있어가지고 아마 그쪽으로 촬영팀들이 갔다면은 저희 견들과 같이 산책을 하겠지만은 거기에 방송국 촬영 차, 차량이 있는 관계로 아마 그쪽으로 안 가고 다른 도로를 끼고 제가 갈 겁니다. 방송국 차 같아요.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오고 차도 많아요. 그래가지고 그곳으로는 가지 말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됐어. 안 돼? 아이, 지지? 지지야, 지지. 어. 벨라 그렇게 하면 안 되지, 델핀. 지금 또 촬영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불빛이 엄청나게 밝아요. 그러면 저희가 그곳으로는 안 갈 겁니다. 가자. 어, 아유, 우리 델핀 날은 더워 죽겠는데 엄마 있는데 비비면 어떡해. 엄마가 풀어줄 수도 있는 방법도 없어. 저기 차들이 많아. 안 돼.
<laughs> 지금 입마개를 자기 스스로 앞발로, 어? 앞발로 풀려고. 아, 숨이 차겠죠. 저희 또 마스크를 하면은 숨이 차지 않습니까? 견도 마찬가지일 거예요. 날은 덥지. 입마개를 탁 해놓으니, 응? 마음대로 입을 벌려가지고 냄새도 못 맡고. 지금 <laughs> 입마개를, 입마개를 어떻게 하면 풀 수 있을까 하고 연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저기 보셔요. 이제 촬영하느라고 촬영팀들이 있어요. 그래가지고 저희가 절로 안 갈 거예요. 방송국 차량이 있습니다. 저렇게 방송을 하고 있어요. 저 위에서 불빛이 강하죠? 어. 아, 안 가. 거기 안 가요. 안 가요. 방, 방송국 차가 촬영해요. 지금, 어, 그쪽으로 못 가게. 아, 올라가지 말아요. 올라오지 말라고 저렇게. 저거 해놨잖아. 바게트 쳐놨어요. 올라오지 말라고 촬영한다. 올라오지 말라고 바게트 쳐놨잖아.
뭐 한다고요?
촬영한다고요.
뭐 촬영한다?
어, 그거 있어요. 촬영하는 거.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 차량 진입 못하게끔 이렇게
뭐 촬영하는 거야? 이거 이거는
지금 이렇게 촬영하기 때문에 바게트를 쳐놔가지고 우리 애들을 데리고 올라갈 수가 없고, 어, 그 부근에만 우선 제가 데리고 갈 거예요. 안 돼, 안 돼. 입마개 하, 해야 돼. 델피는 저기 보이시나요? 비춰지나요? 방송국 차가 와가지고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고요. 어, 여기다가 이렇게 올라오지 못하게 이렇게 해놨어요. 이렇게. 근데 저 오토바이는 동네 삼촌인데요. 아주 무작위로 올라가고 있고, 그 위에 저기 또 불빛이 있고 촬영 불빛이에요. 그쵸? 그리고 저기도 차가 있고 여기도 차가 많이 와 있더라고요. 아까 봤을 때 연예인들도 오셨나 봐요. 이렇게 차가 많아요.
아, 차가 다 저 위로 올라갔나 봐요. 우선 이렇게 차가 많이 있어요. 공원에 이제 촬영을 하기 위해서 저 위에 촬영 세트, 그리고 여기 저기 또 불빛, 저기 또 불빛. 그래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래가 저희 견을 오늘 데리고 가지 못하고 어, 요까지 해가지고 어느 정도 이렇게 승용차들이 이렇게 많아요. 이제 방송을 하다 보니까 각자 끌고 온 차량들이겠죠. 근데 뭔 차량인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저도 잘 모르겠고, 일단은 저희 견들을 어, 여기에서는 좀 곤란하고요. 델핀, 델핀, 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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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. 안 돼, 안 돼, 안 돼. 델핀아 가지마. 아, 줄이 꼬여가지고요. 제가 델핀이나 벨라가 또 다칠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차들이 많아요. 많아가지고 여기는 저희 제가 잘 오는 우리 견들과 잘 오는 아지트인데, 이렇게 이 차들이 저희 견들의 아지트를 완전히 전멸을 하였습니다. 야야야, 가자. 여 위에는 촬영하느라고 불빛이 이렇게 강하고요. 위에 차들도 있고 저기에도 불빛이 있습니다. 자, 우리 다른 데로 갈까? 촬영하고 있으니까 우리 다른 데로 가자, 델피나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유, 엄마, 엄마 아파. 그러지 마. 네 입마개 했는데 뭐 어쩌라고. 입마개 해야 돼. 안 하면 안 돼. 왜? 엄마한테 그렇게 비벼도 안 돼. 가자. 앞으로 가자, 델피. 앞으로 가자. 어, 앞으로 가봐. 앞으로 가봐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. 안 돼, 안 돼. 저 차들이 저렇게 많잖아. 차가 많아. 어? 아유, 벨라야. 풀어달라고, 입마개 풀어달라고 델핀이 간곡하게 부탁을 했는데, 제가 델핀의 그 마음은 알지만은 못 해주고 있습니다.
안 돼? <laughs> 아유, 델핀아. 어? 가던 길을 가셔야지. 응? 안 돼, 안 돼, 벨라야. 동생 있는데 그렇게 아주 스트레스 받게 하냐? 안 돼. 아우, 너는 왜 엄마 있는데 점프하고 난리야, 가시나야. 델핀군, 델핀군. 아유, 거기 쳐놨는데 왜 자꾸들 들어가셔요? 촬영을 하는데 그 들어오지 말라고 그렇게 막아놨구만. 아유, 한국 사람들은 참 유명해. 들어오지 말라 하면은 저렇게 들어가요. 아니야, 아니야, 안 돼, 델핀 안 돼. 아. 자, 가자, 가자. 너하고 관련이 없어. 가, 앞으로 가. 시골 아저씨들, 삼촌들 아주 이런 시골에 촬영하러 온 방송국 차량이 없었는데 있으니까 아주 궁금했나 봐요. 다들 올라가서 오토바이 두 대가 올라갔습니다. 올라가지 말라고 이렇게 그 사람들이 이렇게 해놨는데도 올라갔어요. 자, 올라가 보자. 우리 또 그러면 <laughs> 우리들 또 올라가 볼까? 자, 이리 와. 올라가 볼까? 뭐 하나? 올라오지 말랬는데 저렇게 올라가면 어떻게 될까? 조금 올라갔다 오자. 궁금하니까. 델핀 올라가 보자. 올라가. 이렇게 하면 안 돼. 야, 다리 다리. 궁금해. 아, 안 돼, 안 돼. 델핀아, 그거 입 대면 안 돼. 그, 이렇게 올라오지 말라고 했는데 촬영한다고 얘들이. 안 돼, 안 돼. 입마개 풀면 안 돼. 안 돼, 입마개 풀면 안 돼. 촬영을 하고 있나요? 아, 어디서 나오셨어? 어디서 나오셨어요? 아, 서울에서요. 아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, 서울에서 나오셔가 촬영하시는 게 맞네요.
어, 근데 벨라야, 거기 앞에 가가지고 그렇게 막 짖으면 너 안 돼. 그러니까 올라가면 안 되겠다 너. 어? 남 촬영하고 하는데 니 올라가 짖으면 안 되지. 엔지나지, 엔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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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엔지. 짖지 마 너. 서울에서 오셨고, 그러니까 서울 방송국에서 오신 거는 맞아요. 그리고 촬영하고 있는 것도 맞고요. 이렇게. 근데 저희 견이 남 촬영하고 있는데 얘가 올라가가지고 짖으면은 방해가 되겠죠? 그러니까 요 조금만 올라가고 저희가 이제 내려올게요. 자, 올라가 보자. 지-, 얘들 짖으면은. 근데 <laughs> 델피는 입마개 해가지고 계속 집요하게 저에게 풀어달라고 간곡하게 얘기하지만은 안 되고요. 자, 올라가 보자. 아우, 불빛이 엄청나게 강하네. 눈부셔. 이 시골에 조용하고 어두웠던 시골에 찬란한 빛이 보입니다. 자, 델핀 입마개 해가지고 화가 났어? 어? 그래도 네가 입마개를 했으니 망정이지 안 그랬으면 너 계속 지저댔을 거 아니야. 하지 말래. 어, 야, 야, 그래서 니 못 올라가. 니 자꾸 짖기 때문에 가시나야. 가시나야. 짖어가지고 못 올라가 너는. 내려가자. 야, 남 촬영하는데 가가지고 짖어대면 저기 골치 아파. 가, 내려가. 다른 데로 가. 응, 다른 데로 가자. 어, 델피는 지금 입마개를 한 상태여서 얘가 짖고 싶어도 짖을 수가 없지만은 벨라가 입마개를 안 하다 보니까요 짖게 돼요. 짖게 되면은 저 방송하는데 저 걸림돌이 많이 될 것 같아요. 델핀아, 어, 집에 가자. 어. 벨라가 짖지 않는다면은 조용히 델핀같이 입마개를 하고, 벨라도 조용하면은 제가 견들과 같이 구경을 하고 싶었는데 벨라가 지금 사람만 봐도 짖기 때문에 저 위에 올라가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저희가 노선을 바꿔보겠습니다.
안 돼. 야, 델핀아, 안 돼. 야, 스트레스 받지 마. 너 자꾸 스트레스 받으면 안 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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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델핀아, 델핀아, 스트레스 받으면 돼, 안 돼? 얘 지금 <laughs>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막 비벼대는데 벨라가 끌고 가요. 앞에서 끌고 가고, 아, 스텝진들하고 많은 분들이 오셨나 봐요. 다 그 촬영하시는 분들 차량이고 그런가 봅니다. 그래가지고 이렇게 어두웠던 저수지 공원에, 아, 오토바이가 또 올라가고 있습니다. 오토바이가 또 올라가고 있어요. 지금 동네 분들이 엄청나게 지금 궁금해요. 궁금해가지고 막 올라가요. 오토바이로. 차는 금지시켜 놓다 보니까 오토바이로 이동을 하네요. 저렇게. 안 돼. 하지 말라 하잖아, 델핀이. 델핀이 하지 말래. 저긴 또 차가 올라가고 있네. 아우, 안 돼. 이놈 자식아. 안 된다고. 입마개 풀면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통제를 했는데도 계속 올라가요. 차도 올라가고 오토바이도 올라가고. 저희는 벨라 때문에 안 돼. 벨라 때문에 되는 일이 없어. 아야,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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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엄마, 아유, 왜 이렇게 집요하니? 입마개 풀면 안 된다고, 너. 입마개 하고 있어야 돼. 답답해도 해야 돼. 가. 앞으로 가. 말을 안 듣고 있어. 아, 저기 궁금하네. 촬영하는 데가 궁금해. 가보고 싶어. 근데 저희 견들 때문에 못 가요. 자, 앞으로 가자, 델핀. <laughs> 아니, 거기 말고 지. 아이, 참 까칠한 놈. 야, 가시나야, 앞에 가. 이놈의 가시나야. 말도 안 듣고 있어, 정말. 앞장서 빨리. 아이씨, 왜래 정말. 말을 안 듣고 있어, 아침부터 저녁부터. 앞으로 가! 가! 아주 말 잘 듣다가 또 안 들을 때 아주 미워 죽겠어 아주. 앞으로 가라고 임마.
뭐 상처가 났나? 이래 봐. 엄마가 좀 보자. 여기 뭐 상처 났나 보자. 야, 이 풀 있는 데가 막 비벼대가지고 이거 봐라. 아이고, 약 발라야 되겠다. 빨리 이리 와. 이리 와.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안 돼, 안 돼. 안 돼. 가만히 있어. 어, 앞으로 가. 앞으로 가. 앞으로 가세요. 델핀군. 벨라양 앞장서세요. 벨라양 <laughs> 앞장서세요. 너 자꾸 그러면은 까칠하게 굴면 운동 안 나온다. 너. 엄마 그만해 정말. <laughs> 야, 나도 힘들어. 야. 자, 가자. 집으로 가자. 델핀. 집으로 가. 델핀 봐요. 아, 이렇게 힘들어 할 때, 아유, 어떻게. 입 빨리 이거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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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자, 집으로 가자. 집으로 가자. 자, 앞장서. 벨라야, 집으로 가자. 벨라 집이 어디야? 옳지. 아이고, 벨라 잘한다. 벨라야, 하단밭으로 들어가면 안 된다. 어. 아유, 벨라야, 하단밭에 들어가면 안 돼요. 아이고, 잘한다. 아이고, 잘한다. 아이고, 잘한다. 언젠가는 어, 어디 드라마든 영화든 어디에서 나오겠죠. 저희 견들이 다녔던 어, 저수지 그 배경이 나올 겁니다. 그럼 유치님들은 미리 다 어, 저희 방송을 보면서 보셨기 때문에 아마 많이 낯익으셨을 겁니다. 그분들이 촬영하시는 그곳이 멋있다고 판단이 되고, 그 이제 다니시면서 그, 그런 곳을 찾아다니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아마 저, 제 방에 오신 유치님들은 이미 그 드라마가 되든 영화가 되든 이미 저, 제 방에 오신 분들은 거기에 영상들은 다 보셨는 배경사진일 겁니다. 자, 가자, 가자. 가자. 아, 안 되겠어요. 애가 스트레스 많이 받아가지고 델핀이 아주 울기 일보 직전. 그런데 델핀 짖으면 안 된다. 알았지? 어, 제가 입마개 이렇게 풀어줘야 되겠어요. 가자. 아우, 그러니까 말을 잘 들어요. <laughs> 입마개를 푸니까 말을 훨씬 잘 들어요. 저 있는데 개붙집도 않고 스스로가 잘 가고 있어요. 아유, 입마개를 했더니 너무 힘들어 해가지고 지금은 여기에 아무도 없어요. 아무도 없고 저희 집 가는 길이고요. 아무도 없고 차들도 없고 짐승도 없고 그래서 일단 풀었습니다. 그리고 견들도 너무 어, 거기에 맞춰가지고 법규를 너무 준수하다 보면은 견들도 많이 스트레스 받을 것 같습니다. 그래가지고 저는 어, 사람이 없거나 차가 없고.